안녕하세요. 저예요. 오늘 이제 딱 제 컨디션이 고민상담 컨텐츠 찍기에 딱 좋은 그런 컨디션이어가지고 예, 오늘 하루 종일 탈탈 털리고 온 아이엔에프피 상태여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고민상담하면 온 메일을 싹 다 읽고 <laughs> 읽고 답변을 굉장히
짧고 간결하고 명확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들고 있으니까 굉장히 프로페셔널해 보이는데.
첫 번째 사연입니다. 누님, 인생을 열심히 사는 일이란 왜 이렇게 쉽지 않을까요? <laughs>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허허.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 쓸 모자가 없군요. 젠장! 그냥 이러고 나왔습니다. 아무도 모르겠죠? 까지 보내주셨는데요. 열심히 사는 거 당연히 어렵죠. 열심히 사는 게 쉬웠으면 다 즐겁게 살았겠지. 근데 그 머리는 좀 감 냄새라는 게 또 이렇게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끝이에요. <laughs> 다음.
두 번째 사연입니다. 중일 빵쟁이의 고민 들어주실려미가? 안녕하세요 빵떡님, 저는 중일 빵쟁이입니다. <laughs> 저는 그냥 평범한 학생인데요. 밖에서는 밝게 지내다가도 모든 일과를 마치고 혼자 있을 때는 우울하고 공허함만 남는 것 같아요. 때로는 제가 진짜 밝은 게 아니라 그렇게 지내려고 애쓰는 것 같고, 최근에 너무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고 바빠서 제 슬픈 감정조차 미루고 지냈는데 얼마 전에는 그 감정들이 터지면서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울기도 했어요. 요즘 들어 자존감도 떨어지고 우울한데 말할 사람이 없어서 남겨봐요. 항상 재밌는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 아이는요, 제가 봤을 때 저의 유년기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laughs> 그 이유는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도 어렸을 때 약간의 아픔이 있었던 사람으로서 나의 말할 수 없는 그런 아픔이 있는데 밖에서는 밝게 지내고 있는 나의 모습에 괴리감을 느껴서 굉장히 집에서 엉엉 울었을 때가 많아요. 내 마음은 이렇게 타들어가는데 밖에 나가면 웃고 있는 내가 너무 밉다 이러면서 이게 바로 중이병인가? 막 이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 생각이 막 형성되는 나이잖아요. 중일이면은 이제 이게 늙어도 똑같아. 어? 늙어도 갱년기 오잖아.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느끼는 감정들과 이런 것들을 잘 컨트롤해야지 이렇게 늙어서도 잘 관리하면서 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당신은 조금 일찍 온 거야. 어. 이제 조금 인생에 약간 이렇게 문턱을 오를 때마다 약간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어, 나의 뭔가 슬픔이나 뭔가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잘 못하면은 가는 거야 그냥. <laughs> <laughs> 내가 몇 번 갔었거든? <laughs> 그래서 <laughs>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 잘 관리해야 돼요. 이런 걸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어렸을 때 일기를 쓰거나 좀 위험 부담이 있지만 친구한테 이런 일이 있어서 이런 일이 있어서 내 감정이 좀 이래. 약간 이런 대화 코드가 맞는 친구만 있어도 정말 좋단 말이죠. 그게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상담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걸 통해서 잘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 돼. 알겠죠? 음, 관리를 하란 말이야. 너무 막 할 필요는 없어요. 음, 다음 사연 가겠습니다.
시간이 약이다 해서 시간은 얼마큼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재수 중인 스무 살 빵쟁입니다.
빵쟁입니다. 익명입니다.
재수 학원에 들어간 첫날부터 정말 제 이상형인 남자분을 보고 <laughs> 내가 이렇게까지 기분이 좋고 행복해도 되나? 이렇게까지 행복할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루하루가 행복했습니다. <laughs> 아는 건 이름과 얼굴밖에 없었지만 같은 건물에서 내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한 달하고 십 일 뒤 그분은 학원을 나가셨습니다. 마지막 짐을 싸고 나가면서 마주쳤는데도 저는 아무것도 못하고 계단을 내려가는 모습만 보고 뒤늦게 아, 그냥 미친 척하고 인사라도 할 걸 라고 하며 후회했습니다. 재수학원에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걸 알지만 그런 게 어딨어요. 감정은 자연스러운 건데. 학원에 있는 모든 시간이 고통이네요. 그분의 빈자리만 보면 눈물이 나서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 학원을 계속 다니면서 저는 그분을 잊을 수 있을까요? 우와! 누굴 보고 한눈에 반해서 그 사람을 멀리서 짝사랑하는 그런 경험. 저는 고삼 때 이후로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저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들이대서 어떻게 좀 이렇게 썸이라도 탄다든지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지었었는데 이거는 시간이 약이긴 해요. 왜냐면은 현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하면 당연히 잊혀지긴 하는데 재수라는 힘든 것까지 있는데 이렇게 뭔가 사랑이라는 힘든 것까지 겹치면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거를 시간을 보내면서 잊기에는 나의 강렬한 이런 촉과 사랑과 이런 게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저라면 그랬어요. 이제 학원 선생님한테 가서 부끄럽지만 말씀드립니다. 몇 자리 몇 번 줄 자리에 앉아 있었던 그 남자분이 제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는데요. 혹시 전화번호 좀... 아, 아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안 된다고요? 그럼 인스타그램 <laughs> 뭐 이런 식으로라도 아니면 좀... 아 근데 진짜 너무 어렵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없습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사랑해 젬병이야 난. <laughs> 자, 이 영상이 편집자분께 가는 영상이라 좀 긴장이 되는데요. 완전히 지금 <laughs> 아, 담 걸릴 뻔했어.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을 보내기 위한 고민이에요.
안녕하세요, 빵떡님. 저는 스물두 살 떡입니다. 고민 영상들을 쭉 보니 입시나 연애, 성격과 같은 딥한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전 좀 다르게 fresh 할 수 있는 고민을 들고 왔어요. 바로 언니한테 묻는 거예요. 먼저 언니는 요새 고민이 있으신가요? 지금처럼 궁둥짝들의 많은 고민과 또 그에 맞는 조언들을 해주실 때 드는 고민이나 사소한 일상적인 고민이 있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제 생일이 언니와 같은 팔월 이십육일인데 어떻게 하면 언니한테 축하받을 수 있는지 고민했는데 도저히 방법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언니한테 생일 축하를 받을 수 있을까요? 사랑해요, 빵떡. 일단 저한테 <laughs> 생일 축하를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찾으셨네요. 같은 날 생일 축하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에, 생일 축하합니다. 예, 같은 날 태어났군요. 같이 생일 축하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제 고민이요. 음... 저는 사실 고민이 하나가 생기면 이 고민을 길게 끌고 갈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하나의 고민이나 선택해야 되는 상황들이 오면은 순간에 집중 그리고 선택으로 바로바로 해결을 해버리거든요. 근데 이제 뭐 저도 고민이라고 하면은 제가 사실 브이로그에 담았었지만 제가 오디션에 합격을 했었잖아요. 그 오디션에 합격해서 작품에 들어가는 걸로 됐었는데 일일 체험형으로 외부 촬영 한번 다녀왔는데 일주일 동안 몸이 완전히 아작이 난 거예요. 그래서 막 응급실도 다녀오고 뭐 막 이런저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 채널을 정작 챙기지 못하는 거예요. 제 꿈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사실 하고 있는 것도 꿈이랑 굉장히 밀접해 있는 그런 음, 일이지만 <laughs> 이 꿈을 가기 위해서 뭔가 내가 지금 버려야 하는 것들이 많은 거야. 예를 들어 하루에 영상 하나씩 올리는 것도 못하고 이 영상 하나를 올리기 위한 고민을 할 시간도 없고 그리고 심지어 내 몸이 감당을 못해. 그래서 거기 있는 드라마 제작진분들과 모든 팀원들에게는 너무 죄송하지만 딱 들어가기 한 몇 주 전에 하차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고민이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요즘 살짝 느끼는 안타까움이 조금은 있죠, 사실. 내가 원하던 쪽은 저쪽이었는데 내 여건에 맞는 직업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이제 나중에 채널이 완전히 제가 잠시 빠져도 휙휙 돌아갈 수 있을 정도로 제가 팀원들을 딱 설정해 놓으면은 아! 뭐 이제 저 여기 가서 이렇게 뭐 촬영하고 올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영상 이렇게 하고 있으세요? 하고 가서 촬영하고 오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사실상 그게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안 되면 되게 알아. 근데 그 시점이 지금은 아닐 뿐이야. 왜냐? 난 일단 양유진이니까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양유진. 그, 아, 아니, 천재. 아무튼 <laughs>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션 합격했다고 준비하는 것도 우리 같이 하고 오디션 보고 갔다 와서 막 소감도 말하고 막 오디션 붙었다고 하고 친구들끼리도 야 내가 곱창 쏠게 이랬었는데 많이 아쉬워하고 있어요. 어, 우리 완전 짱친이네? 이런 얘기까지.
이제 앞으로 채널에 더 집중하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오디션 같은 건 당분간 보지 않고 채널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뭘 더 보여드릴 수 있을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목 그대로 입대를 앞둔 대학생입니다. 삼월 이십오일에 온 메일이거든요. 이미 훈련 받고 계시겠군요. 고민 상담에 대한 영상을 다시 찍으신다면 저는 군복을 입은 채로 <laughs> 보겠네요. 저의 고민은 인간관계입니다. 평소에 친하다고 자부할 수 있는 친구들도 다 같이 보면 괜찮은데 한 친구를 따로 보면 친구의 말투나 저에게 걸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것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아도 별로 괜찮아지지도 않고 그냥 마음속에 두고 다시 잘 지내는 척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제일 친한 친구인데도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저의 잘못인 것 같기도 하고 다른 친구들끼리는 잘 지내는데 굳이 제가 서운한 점을 말해서 이 관계들을 깨고 싶지도 않습니다. 또한 군입대를 앞두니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네요. 앞으로 인간관계에 대해 해결해야 할 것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어 마그마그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사람을 볼 때 친구든 어떤 사람이든 좀 이기적일 수도 있지만 제가 피곤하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을 최대한 판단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실 친구 뭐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계속 봐야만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랑 계속 지내고 싶은데 좀 더 수월하게 지내고 싶을 때는 저는 말합니다. 너 이런 말투 있잖아. 그거 좀 내가 들으면 있잖아. 기분이 나쁘고 그렇다? <laughs> 그러면 그걸 받아줄 수 있는 친구면은 계속 같이 가는 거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서운한 거나 뭐 조금은 고쳐졌으면 하는 부분을 좀 이렇게 말했는데 그 친구가 나온다? 그러면 바로 안 봐. 안 맞는 거잖아, 사람이. 그럼 굳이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고 이제 계속 봐야만 하는 그런 인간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사회에 나오면은. 그럴 때면은 이제 사람을 판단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판단하면 나만 피곤하고 진짜 내 친구라고 생각이 되면은 그래도 소통을 하는 게 그, 이 학생? 완전히 지금 나 완전 좀 명쾌한 대답이었어. <laughs> 이랬는데 고민상담 보낸 친구가 군대에서 개소리야? <laughs> 다음이요.
제목 대나무 숲. 빵떡님 thank you. 한 팀의 팀장으로 승진한 후 팀원들로부터 은근한 소외감을 느끼고 있는데 처음 경험하는 일이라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답니다. 리더란 이런 것인지
팀원들을 통솔하는 직급으로서 이대로 괜찮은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잘하고 있다는 빵떡님 말대로 열심히 해보려고요. 소외감 정말 족같지만 빵떡님이 지대로 제가 하고 싶은 욕 해주셔서 그걸로 참고 멋진 어른이 되어보도록 하겠어요. 암튼 그냥 대나무 숲이 필요해서 찾아왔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앞으로도 킹받게 하시면서 열심히 살아주세요. 우리 모두 파이팅! 라고 보내주셨어요.
상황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팀장으로 승진한 다음에 은근한 소외감을 느끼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일단 그렇게 느끼게 한 팀원들도 약간 이상해. 그리고 그거를 소외감을, 우리 팀장님이 소외감을 느낄 거라는 거를 팀원들이 가장 잘 알 거예요. 한 팀의 작은 일원이면은 제일 신경 쓰는 게 그 팀의 우두머리란 말이죠. 팀장. 계속 이제 눈치 보면서 살피면서 뭐가 필요한지 파악하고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팀원들이 지금 안 해주고 있다는 게 굉장히 아쉽네요. 일할 맛이 참 안 나겠어. 네, 나도 그런 후배들을 둔 적이 있었는데 하, 저는 그냥 아싸리 일을 완전히 잘해버렸어요. 완전히 딱 얘들아 점심 먹고 왔으면은 그 신나는 거 알겠는데 너희들이 어제 낸 레포트가 굉장히 완전히 음, 완전히 그냥 너희들 밥을 먹은 걸 여기에 써야지 혹시 어디에다가 쓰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괜찮은 걸 가져와 줬으면 좋겠어. 응, 집중하자 하고 제 거 열심히 해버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좀 일로서 해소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일을 제가 잘 하니까 그 이후에는 이제 이렇게 잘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 팀 리더 뭐 이런 거 참 진짜 열받아 죽겠네. 그럴 때 꿀팁이 있지. 이 음료를 먹으면서 일한다는 것은 굉장한 소소한 행복이 있기 때문에 저는 모든 일을 할 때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으면서 합니다. 그런 소소한 행복을 즐기시면서 업무에 집중. 소외감 느끼게 하는 새끼들은 뻑큐 먹으라고. <laughs> 어, 모자이크 처리 잘해주세요. 뻑. <laughs> 응. 뻑큐나 먹으라 그래. 다음이요. <laughs> 이게 제가 괄사를 하는데 제가 워낙 잘 붙는 사람이기도 하고 얼굴 근육을 저희가 평소에 많이 쓰잖아요. 말할 때 얼굴 근육을 많이 쓰고 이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굉장히 기분이 fresh해지고 얼굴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는 인디언 보조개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이런 게 좀 개선이 됩니다. 완전히 V라인 보이세요? 완전히 V라인, 완전히 V라인. 근데 이제 오일을 바르거나 이런 걸 잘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괄사 한번 해보세요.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면은 노폐물이 배출이 된대. 사실 겨드랑이도 좀 쳐야 되는데, 예. 아, <clears throat> 나와볼게요. 오케이, I'm ready. 약간 뭐 친구들끼리 몰래 얘기한 느낌이다, 그치 얘들아? 고민 상담에 노래 추천 한 방울. 안녕하세요, 고숭이님. 오래전부터 봐온 빵쟁입니다. 대학에 입학하고 이 주가 지났는데 새로운 사람들 만나서 대화를 이어가는 게 너무 힘드네요. 극 I라 그런지 처음 본 사람들과 어색하게 인사하고 생기는 침묵이 너무 스트레스예요. 제가 취미도 없고 관심 분야도 없어서 대화 주제 생각하기도 힘들고 인간관계에 겁만 먹고 있어요. 빵쟁이님은 처음 뵌 분과 대화하다 정적이 생기면 어떻게 푸는 편인가요? 오늘 감성 노래 추천 영상 보면서 주옥 같은 곡 공유해주셔서 감사해요. 노래 추천도 해주셨네. 이거 들어볼게요. 소심한 빵쟁이 드림. 일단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대학교를 중간에 일 년 휴학했다가 복학을 했었어가지고 사람들이랑 말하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그때 처음 알았거든요. <laughs> 그때 왜 그렇게 말을 걸고 이어나가는 게 힘들었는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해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대화를 이끌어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복학을 했을 때는 아, 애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아, 나는 선배로서 자격이 없는 것 같은데 선배라고 부르네 이러면서 이 시야가 나한테 들어가 있으니까 상대방에게 이어갈 말이 없더라고요. 이걸 깨달은 이후에는 이제 저는 길에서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어딜 가나 이제 빵쟁이가 한두 명씩은 꼭 있더라고요. 그, 그래서 빵쟁이를 마주치면은 관심이 가니까 나를 알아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니까 어, 안녕하세요. 예, 맞아요. 저, <laughs> 저 빵, 빵떡이에요. 이렇게 말하면은 아, 진짜 아, 대박 대박 이러고 저한테 말 안 걸어요. 어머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러고 자기 할 말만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아, 혹시 여기 왜 뭐 때문에 오셨어요? 그럼 자기 친구들이랑 놀러 왔대. 아, 진짜요? 오늘 친구들이랑 놀러 오셨구나. 근데 여기가 커피가 그렇게 맛있다 해서 저도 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커피 뭐 드세요? 아, 에이드 드시는구나. 에이드 여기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그렇구나. 혹시 나이가 막 이러면서 계속 이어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야를 밖으로 빼서 관심이 가면은 관심이 가는 대로 물어보고, 아니 관심이 안 가면은 그냥 뭐 공기가 어색하든 뭐하든 그냥 말 안 걸면 되는 거고. 근데 여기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약간의 용기가 필요하다는 사실. 그거는 이제 어색하기 싫으시면 조금의 용기를 내야 돼요. 예. 힘든 거 알지. 근데 이제 조금 사회화가 되려면은 그게 좀 필요하더라고. 저도 아이엔에프피예요. 예, 소심할 때는 무척 소심하다고 그냥. 예. 근데 조금의 용기와 조금의 관심이 있으면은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건 어렵지 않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 거는 게 힘들면 그렇게 굳이 말 걸 필요 없어. 말을 걸 만한 사람이 당신이 궁금하면 말을 걸어요. 막 너무 노력하지 마세요. 화이팅! 고숭이에게 요정이 하사하는 고민 이야기. <laughs> 네가 뭔데? <laughs> 안녕하세요, 빵떡님. 아, 장난이에요? 방금 한 말? <laughs> 솔직하게 요즘은 바빠서 유튜브 많이 못 챙겨봤는데 특유의 그 밝은 모습 덕분에 많은 힘 얻습니다. 우연히 고민 상담 영상 보고 저도 몇 자 보내고 싶어서 매일 써요. 신입생은 아니지만 비대면으로 살다가 휴학해서 중고 헌내기 복학생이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어리바리 아싸가 되었더라고요. 개강한 지 이틀밖에 안 돼서 아싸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자취도 처음 해보고 학교도 처음 제대로 다녀보고 낯선 게 한가득입니다. 전 익숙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새롭고 낯선 걸 시작하게 되면 즐겁기보다는 조금의 스트레스를 무조건 안고 가는 성향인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십 대의 첫 시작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첫 시작은 분명 설레는 일인데 전 왜 그닥 반갑지 않을까요? 그냥 해야 하는 일이니까 하는 것 같아요. 혼자 자취해서 외로우니까 빵떡님은 얼굴을 더 자주 비치도록. <laughs> 첫 시작은 굉장히 설레기도 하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첫 시작을 그렇게 달가워하진 않을 거예요. 저마저도 어디 웹 예능 촬영 나간다, 아니면 새로운 크리에이터들을 만난다, 아니면 뭐 오디션을 보러 간다 하면은 재밌겠다, 근데 망했네, 나 뭐해? <laughs> 약간 이런 그거여서 아 큰일 났다, 만약에 가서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아 만약에 갔는데 내가 그 분위기를 못 살리면 어떡하지? 막 대사 못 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들어서 두려운 마음이 저는 훨씬 커요. 근데 그럴 때 제가 꼭 하는 생각이 뭐냐? 아니 이럴 바에는 차라리 안 하고 말지 뭘 이렇게까지 고민하고 무서워하면서 해, 해야 할 일인가? 그리고 그 정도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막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처음이니까 낯선 게 당연하지. 뭘 쫄고 있어. 염병할. 그냥 가서 하자. 뭘 생각을 하냐. 그냥 가서 하고 오자. 아니 뭐 자취 뭐. 아 외로워 뒤지겠네. <laughs> 이 순간이라도 이렇게 두려워하는 모습이라도 그냥 즐겨야 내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지. 내가 뭐 이것까지 무서워하면 내가 진짜 이 일을 할 수 있겠어? 그리고 잘 하고 싶잖아. 잘 하고 싶으니까 이런 거 아니겠어? 우리 친구도 잘 살고 잘 지내고 싶으니까 뭐 두려워하기도 하고 이러는 거지. 설레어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막 망했어 어떡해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아, 이 순간도 즐겨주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떠신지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오늘 고민 상담 이렇게 마치고요. 여러분, 이 영상은요, 편집자분과 제가 앞으로 이제 함께 하기 위해서 테스트 영상이에요. 근데 제가 난이도를 너무 높은 콘텐츠를 선택해서 지금 우리 편집자분이, 집자분이라고 부를까? 집사? 아니다, 사육사님? 우리 사육사님이 <laughs> 아 좋다. 우리 사육사님이 굉장히 지금 분노를 하시거나 아니면 좀 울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맡겨드리면 우리 편집자님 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빵쟁이 여러분, 이제 고민 상담함을 제가 다 털어냈어요. 근데 이제 한 가지 공지 말씀드리면은 다섯 줄이 넘어가면은 읽기 어렵습니다. 굉장히 압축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고, 고민 상담함은 제가 다 읽고 답변은 드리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다 보고 있거든요. 보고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힘든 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와서 써주세요. 그러면 전 다 읽습니다. 진짜 읽어. 나 영상 올리면은 좋아요 다 누르는 사람이야. 내 광기 알잖아. 당신들을 향한 나의 애정. <laughs> 제가 오늘 영상을 신경 쓸 게 굉장히 많아서 막 트름도 못하고 방구도 못 끼고 <laughs> 이제 편집점 생각하면서 막 이렇게 말하느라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또 해소가 될 만한 그런 내용을 전달해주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어수선했을 수도 있고, 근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고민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적어주시거나 하면은 굉장히 좋은 소통의 창구가 될 것 같아요. 며? <laughs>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저 이제 가볼게요. 시간이 몇 시야? 저 내일 엄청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가지고 지금 열두 시가 좀 지났는데, 예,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뽀뽀 받으시고 제 곁에 머물러 주셔서 항상 감사해요. 아, 항상 마무리 멘트가 엄청 기네. 예, 이상입니다. 예, 잘 자요.